주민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.
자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지금 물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, 그럼 그렇다면 다시는 문자를 또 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, 그죠? 물을 언제, 어, 언제, 언제 이렇게 내보낼 예정이다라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울산시는 현장 상황 파악과 복구 작업에 시간이 걸려 안내가 늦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.
재난관리과에서 행정안전부에다가 보고를 하고 행정안전부에서 뿌리는 거거든요. 급하다 보니까 뿌린다고 뿌렸는데 몇 군데가 좀 빠졌나 봅니다.
시는 상수도관이 파손된 구간을 확인해 신속하게 복구 작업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. 와이티엔 차정윤입니다.
서울의 한 파출소에서 경찰관이 동료 여경을 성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서울지방경찰청 청문감사 담당관실은 성폭행 신고를 접수하고 해당 경찰관을 대기 발령 조치한 뒤 관련 부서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. 앞서 지난 십삼 일 서울 종로경찰서 소속 경찰관이 대낮에 음란 행위를 한 혐의로 체포되는 등 경찰들의 일탈 행위가 잇따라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. 개발 제한 구역인 북한산과 수락산 계곡 등에서 불법으로 식당 영업을 한 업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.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은 지난 유월부터 두 달 동안 시민들이 많이 찾는 북한산과 수락산 계곡에서 집중 단속을 벌인 결과 불법으로 평상이나 건축물 등을 설치하고 음식물과 주류를 판매한 스무 명을 적발해 입건했습니다. 법조계 전방위 로비 혐의 등으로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정운호 전 네이처리퍼블릭 대표의 이 심 선고 공판이 오늘 열립니다. 정 전 대표는 김수천 전 인천지방법원 부장판사에게 재판 청탁 명목으로 금품을 제공하고 편의를 봐달라는 명목으로 검찰 수사관에게 이억여 원을 건넨 혐의 등으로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오늘도 흐린 가운데 더위가 쉬어갑니다. 제주도에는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자세한 날씨 알아봅니다. 양태빈 캐스터.
네, 야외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오늘도 하늘이 좀 흐린데 비가 내릴까요?
네, 오늘 새벽까지만 해도 곳곳에 비가 이어졌는데요. 이제는 이 비가 대부분 그치고 하늘에 구름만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낮 동안에도 대체로 이렇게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오후 늦게부터는 다시 전국적으로 산발적인 비가 내리겠습니다.